안녕하세요. 해피걸입니다. 제가 오늘 문구시장 갔는데요. 오늘 눈앞에 해줘. 오늘은 문구시장에 갔는데 신기한 것들을 발견했어요.
신기한 거가 뭔데요?
이거는 여러분도 알 텐데 저는 얘를 사본 적이 없어서 잘 몰라요. 어쨌든 이걸 했고요. 지금 받침대인데요. 안 보이시죠? 죄송합니다. 받침대인데요.
응?
제가 매일 촬영하다 보니까 쓰러질 때가 많아서 제가 샀는데요. 이렇게 높이를 조정할 수가 있고요. 밥 먹을 때도 이렇게 내릴 수가 있습니다.
노파에 노.
예성님이요. 가서 요타라고 있는데 저희 집 거는 다 이렇게 부셔졌습니다.
제가 다 뿌렸어요.
네. 그걸 자랑으로 하냐 왜.
이거 다른 메카니멀도 있대요.
다른 메카니멀도 있지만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.
피니셔.
오늘은 왜 했냐면요. 제가 저번에 하기로 했는데 그걸 추첨한 분들은 제가 밑변에다가 달아줄 건데요.
전 내고 있을게요.
<laughs> 예성님이 추첨하셨어요. 아침에.
뭐요? 어쩌네.
아침에 했는데 예성님이 다섯 명을 하자고 했는데 세 명으로 줄이자 이러셨죠? 젤리괴물 주는 걸.
네.
그쵸? 그래서 제가 추첨한 분들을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누구지? 아미님, 캣걸님과 서언님, 그리고 두 번째로 하신 분 이름이 잠시만. 아마도 누구지? 해리바라기님인가? 어쨌든 그분 세 분이 행운으로 당첨되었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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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에 박수 쳐주고 해서. 그래서 제가 돈이 있으면 사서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질문 특집을 저번에 했죠. 근데 질문이 안 올라와요. 그래서 저희가요.
힘내게 해주세요.
<laughs> 그래서 질문을 밑에다가 봤는데 서원님 유튜브가 갑자기 안 돼가지고 가 갑자기 안 돼가지고 질문이 싹 다 사라진 거예요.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까지 할 거고요. 여러분들 많은 거 해주세요. 제발 많은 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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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녕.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.